근데 뭐가 찍어야 알아? 아, 나, 나 싱싱한 것을 그걸 찍어놔야지.
동이 그러니까
흘렸어. 육수, 육수 절이기 전에 육수 저기를 찍어놨어야지.
다 다 있으니까.
넣는다고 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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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고구마 한번.
동치미는 괜찮아. 동치미 한 잔 담을까? 갖고 있으니까. 재료는 다 있으니까.
성현 씨.
하다가 멈추고 하다가 멈추고.
이거 딱 가지고 어 그게 철저히.
그 시간이 걸리는, 더 걸리는 것만큼 우리나라 경제나 또 외교적인 신인도나 사회적인 부담이나 치안의 부담이나 이런 게 더 커지기 때문에 참 그런 경로가 될 수 있고, 우리 민주당에서 이 차
완전 그러니까 완전 틀리네.
완전 틀리다니까요? 응, 그래서
아니야, 저 색깔은 좀 처음에 이거 빨개. 이거. 이거. 저 색깔은 왜 그래? 나는 언니, 언니 냉동실에 넣어놔서 그러나 봐. 음.
그래서 저건 아침에 이걸로 담은 거야.
그치? 색깔 틀리지? 일단 색깔만 입힌다고?
어. 색깔만 먼저 입혀놓고. 언니 이거 이렇게 해서 두 개 해.
응.
나중에.
응, 응. 여기서 누르니까.
응.
난 반팔 입고 오다가 그냥 긴팔 입고 와갖고. 이렇게 하면 묻을 일이 없겠네.
이렇게 하면 옷 안 묻어.
어.
이 비닐이라서 그나마 버리기 편해. 작년보다 야, 저기 안 묻어려나? 그리고
응, 이런 거 다 넣어봐.
그 다음에 마늘 다 넣고. 마늘 이렇게 많아 다 넣어, 엄마?
어, 다 넣어. 그거 맞춰서 막 마늘을. 마늘이 많게 내가 한두 달 내놨지.
엄마가 다 깎고 다 했나 거야?
아니, 저녁이랑 언니들랑 다 깠어. 비니 다 식었대야.
어? 어. 저어봤더니 완전 차가워. 물 담가놨어.
응, 응, 그래. 나 이거 두 개 샀어.
왜?
응, 부채통. 그러다가 저거 하나 하고 저거 하나.
그 다음에 엄마, 이게 이거는 그거야.
응?
아, 이거 통 안 씻어도 돼. 이거, 이거 그냥 난 이거. 왜?
고춧가루 양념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지.
이거 어차피 양념 어차피 괜찮아?
응.
이건 재활용 봉지에다가 이렇게 해놨어?
응? 뭐, 저거?
어.
거기서 해온 거야.
아, 그때 경민님이 저기서?
응. 뭐 따줘야지, 이걸로.
아니, 안 까줘도 돼. 그만해. 아, 네. 아니야.
아니, 다 넣어야 돼.
아니, 얘를 섞어야 돼.
응.
얘를 빨갛게 더 해야 된다고?
응. 그 양념이 적어.
아이고.
고춧가루, 이거 시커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많이 넣어갖고 조금씩 이렇게 발라야 돼.
어. 그래?
무가 작아.
해줘, 언니?
누가 작아?
음.
그럼 아까 그러면 경민 나간 김에 하나 더 사갖고 오라 그랬지.
아니, 그만큼. 조금, 조금만 넣으라고.
이제 너무 전에 양념을 너무 많이 넣었었어.
그래, 깍두기 너무 많이 넣었었어.
어, 너무 많이 넣지 마.
음.
그래, 그만은 이제 너무 많이 넣어.
어.
음.
간만 보려고.
깍두기도 그렇고 전에 양념도 너무 많이 넣었었어.
깍두기 완전히 진짜.
음.
아니, 더 넣어야 돼.
반반씩 섞어야 돼. 됐어. 그리고 이런 거 다 넣어, 이제?
이제 그 다음에 엄마.
음. 이제, 이제 퍼먹어야지. 이거, 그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 넣고 다 넣고 버물러.
이거 양념 갖고 와야 되네. 엄마 육수 갖고 와야 되겠네.
다 퍼서.
엄마, 얘, 얘는 다 넣어?
응, 다 넣어.
물 너무 많을 텐데?
아니, 다 넣어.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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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어, 진짜 가격에서 엄청 무겁네. 아.
그건 또 뭐야?
육수, 육수.
이거 뭐지?
아이고. 아, 그거는 수저.
육수가 엄청 맛있어.
그럼 육수 다 부어?
다 넣어.
여기다 부어야 돼, 언니.
다 넣어야 돼. 이거 다 넣고, 이거, 이거 다 넣고 버물르고 나서 육수 부으라고.
어, 다 나중에 넣는 거야?
응. 나중에 육수는 나중에.
됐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응, 다 넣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과일.
과일.
다, 다 넣어?
같이 조금 남겨.
어?
더 가져갈라 뭐.
다?
어.
이거 양념 그냥 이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다 넣어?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엄마 이거 다 넣어?
어?
야, 뭐 좀 남기라는데 엄마가?
여기다 여기다 조금 남겨.
이 어떤 거?
새우젓이랑.
이거는 그냥 새우젓이야.
응.
이거 다 넣어? 이건 다 넣어?
응.
어, 아니, 잠깐만.
응. 이거다 이거다 조금 남겨. 저거 버무릴 거.
아, 저거 또 따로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따로 해야 돼. 젓만 넣고. 응, 그만.
이거는?
응. 아, 조금 넣어. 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응.
얘도, 얘는 과일이야.
가서 조금, 응, 가서 조금 넣어.
다, 아, 잠깐만.
여기다가 다 여기다 조금 넣어.
내가 섞어줘야 돼. 얘 사과랑 그거야. 돼.
응. 응. 그래갖고 그러면 이제 고춧가루만 국간만 넣고.
됐어.
야, 건영아, 너 뒤에 조심해라. 그럼 육수도 넣어야 되겠네, 조금?
응.
저거는, 저, 아니, 저 새우젓.
이거 버무리고 나서
엄마 저거는 새우젓. 안, 그, 양념 안 된 거. 양념 안 된 거.
저거.
이거?
응.
어.
이거 다 넣어?
아니, 줘봐.
이거 버, 어, 이거 버무리고 나서 저거 버무려.
얘는 찐득찐득하다.
응, 그만해, 그만해. 좀 조금 돼.
다 넣어?
어,
응, 다 넣어.
그래도 소금 안 들어간 거라다 찰지네. 새우가. <laughs> 응?
육수는 좀 이따 넣는다고?
됐어. 얘를 이제 저어.
아니, 이거는 이제 이따가, 이거 좀 한번 씻어가지고 엄마 김치 넣어야 되지? 엄마 어떻게? 엄마 이거 이따 씻어가지고 김치 넣어야지?
어, 씻어야 돼.
이거 버무려야 돼?
어, 얘를, 얘만 버무려 달래.
이거 씻어가지고 김치 넣어야 되지?
아니, 그거 나중에 그냥.
저것도 안 넣어 왜?
응, 나중에.
저건 나중에 양념하고 난 다음에
응.
안 씻고?
섞어야 돼.
안 씻어.
또.
저거 안 넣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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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좀 이따 넣으면 돼.
지금 양, 양, 양념 넣는 거 다, 다 띄웠어요?
아니, 좀 이따 이거 이거 들어야지.
젓갈 안 넣었어.
젓갈 다 넣었어. 어, 까나리젓 안 넣었어.
이거, 이거. 어, 이거 넣을까, 지금?
응, 어, 깔아치지 말고 저거다가 다 집어.
어? 까나리 액젓? 얼마큼 넣어? 봐봐. 얼마큼 넣어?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응, 다 넣어.
안 돼, 짜면 어떡하라고.
여기다 넣어.
아니, 안 짜. 다 넣어.
다 넣어?
응, 다 넣어.
아니, 언니 좀 남겨놔야 돼.
아, 저기 있지.
아니, 됐어.
우리 집 있잖아. 다, 다 넣어, 더 넣어.
언니 됐어. 좀, 좀 더 넣어.
더 넣어. 더 반통짜다가 더 넣어야 돼.
아니, 저, 됐어, 됐어. 그거는.
이거 넣어, 여기다? 얼마큼 넣어? 이거 조금
아니, 그거는 이제
그것만 이렇게 놔둬.
이따 넣을까? 조금만 넣어?
응.
좀 이따? 이거 아주 맛.
고춧가루 더 넣어야겠네, 여기다.
응, 그래갖고 저거다가 자, 자, 김치 저기 어디 저기.
이 젓갈 이거 많이 남았어.
응?
여기 젓갈 많이 남았어.
아, 더 넣어야 돼, 이거.
이만큼. 더 넣을까?
더 넣어야 된다니까.
다 넣어버릴게.
저 건더기가 없어.
다 넣을게. 이만큼만 남겨놓을게. 여기다 넣을 거.
가서 저는 이제 가서 한쪽에서 이렇게 찍으면서 저거 무도 찍으면서 하라고. 이거 가 이거.
알았어.
어.
이건 어떻게 하라고?
이제 무도 한쪽에다 이렇게 놓고 갓도 한쪽에다 놓고 이거 그, 그 알타리 담치기 그렇게 찍으라고.
아니. 어, 이거를 여기다가 삼겹삼겹 해가지고.
응. 응.
엄마 고춧가루 더 넣어야겠지?
응. 더 넣어야 돼.
어, 이것도 더 넣어야 되겠다.
잠깐만. 어, 그것만 다 넣어줘.
이거 씻어도 될까요? 아, 진짜. 새우, 새우 이제 거기다 그냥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 한번, 한번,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줘.
상추도
한번 싹 해줘.
응. 응.
응.
그렇게 응.
근데 이쪽에 한번 엎어줄게.
그렇게 하고 이거 이것 좀 넣고 저것 좀 넣고 이렇게 반찬을 듣기 그렇게 약간 그냥 걸어 이제.
저 끝에서 다. 아, 이쪽으로 해. 내 이쪽에 한번 더 엎, 엎어줄 테니까.
응.
더,
싱거? 싱거?
무슨 건?
응. 맛없으면 설탕 조금 넣으면 마, 맛이 나.
어, 아니야. 설탕 안 넣어도 돼, 엄마. 달아.
응, 응. 아니, 근데 안 넣어도 되는데 맛이 안 나나.
더 이쪽으로 다 줘.
응. 응. 야, 무도 한쪽으로 해갖고.
다 밀어줘. 다 밀어줘. 이렇게, 이렇게 다 섞어요.
응.
응? 이쪽 다 밀어줘, 이렇게.
응.
끝, 끝으로 다. 이쪽으로.
응.
이제 섞어?
응?
무랑 섞어?
응, 섞어 이제.
이제 섞을.
다 붓어?
응.
그 다음에
저거 넣어야지, 저거.
다 다 붓어?
얘는요?
저거
응?
응, 섞어.
넣어야지.
어, 아니 뭐.
육수, 육수.
막 무도, 무,
어, 육수 안 넣었다, 육수.
육수 넣어야 돼요.
응?
육수 안 넣.
응, 육수.
육수, 육수, 육수.
어, 육수 넣으면은 안 돼. 고추장을 더 넣어야 되는데.
아니, 다 하고 나서 육수 부라니까.
고춧가루, 어, 여기다 넣어.
어, 다 하고 나서?
다 하고.
응, 응, 다 하고 나서.
이거 섞은 다음에,
이거?
응,
이거
근데
응.
넣냐고, 이제?
섞고 난 다음에.
짜지는 않아.
응, 응,
어, 짜진 않아, 아직.
짜진 않아.
다, 다 밀어 넣어요?
어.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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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가닥 하고 저거 한 가닥 부어.
어, 어 지금?
그래.
이거, 아니,
갓을?
이거,
아니, 아, 잠깐, 잠깐,
응,
뭐라고, 이거 부라고?
잠깐,
응, 응.
그 뭐예요?
한 가닥씩 하고서 뭐예요?
한꺼번에 하지 말고. 응, 응,
부으세요.
이거 한 가지 이렇게 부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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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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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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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거?
이렇게,
저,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거? 응.
그렇게, 응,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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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하고 그렇게 하고, 알탄 담치기, 응, 알탄 담치기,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한 번 더 부어?
네, 네, 부어, 부어.
다 넣어.
또 부어?
아까 위에다 그거 있다.
부어.
이제 다 넣어야지.
부어.
더?
어.
응, 다 넣어.
아직도 많이 남았어. 아직 부르지 마.
양이 엄청 많은데, 지금?
응, 다 넣어.
엄마 파는 좀 남겨놔야 되지 않아? 저 파, 김치 담으려면?
예.
파 없어도 돼?
예. 저기?
응.
아, 저기, 저기는 저기 양념이니까 이것만 넣고.
안 넣어도 돼?
더 버려?
응.
언니 봐봐, 이렇게 많잖아, 이렇게 하니까.
대파를 넣어야 되는데 그거
잠깐만요.
어.
너 파 있냐 그거?
어?
어, 밑에가 파야.
파 안 섞었어?
파, 파? 파 있어.
응.
이거 다 파야.
아, 부어버려, 그냥.
아, 여기다 조금 더 파.
아, 잠깐만.
내가 얘기했잖아, 엄마 파.
파? 파 섞였어, 엄마.
어.
좀만 떼달라고. 엄마가.
더? 여기 한, 한 조각 더?
응. 응. 이놈 이놈 아니야.
됐어? 됐어?
저거는.
뭐 이걸 갖다가.
이건 뭐죠?
뭐요?
이거?
어, 젓가락이에요.
젓가락이.
젓가락에 뭐가 있어?
절대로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 테니까, 어? 한 바퀴 돌리자고.
아니, 한 바퀴 돌려, 한 바퀴 돌리자.
한 바퀴 돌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이걸 해야 버무리기가 좋아.
나 물하고
육수를 부어야 이제.
물하고 그냥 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버려.
아, 아빠 이거 저 버리기 지어가지고.
이렇게 다.
버리기 지어.
서너 바퀴 돌려야 될 것 같아. 응? 이거 다 섞으면서 해야 돼. 어, 섞으면서 안 돼.
저것도 조금 넣고.
어.
그리고 얘 하고 난 다음에 봉투에다 많이 넣, 빼놔야
이거는 쓰레기가?
예?
돼.
이거 쓰레기야?
뭐야?
이거
이거 쓰레기야.
아, 아, 이거, 이거요?
도끼치 쓰레기.
이게 뭐지?
아, 쓰레기라고.
쓰레기통.
아, 쓰레기라고?
응, 가운데다 저거 담아줘라. 이거 줘라, 이제.
이거 엄청나다.
육수 부어?
응, 육수 더 가운데다가.
이제 육수 붓는다.
어, 가운데다가 더 가운데다가.
몇 번 돌려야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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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씨.
응, 가운데다가 또.
이게 아직 한 바퀴 안 돈 것 같은데?
어?
아직 한 바퀴 안 돈 것 같은데?
아유, 다, 다 익었어.
한, 한 바퀴 안 돌았지?
일단, 일단 어차피 돌려야 되니까 줘. 어, 또 계속 돌리지 말고.
응.
어. 야, 이 구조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
그러면 육수 부어? 육수 부어?
어, 한 번에 돌려. 이렇게, 그, 저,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어디로?
어, 돌아가면서 해줘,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가운데다가 부으면은 한 번 싹 부으면 된다니까.
이렇게 부어, 쭉쭉.
어차피, 어차피 저니까.
가운데다 하래, 엄마가.
힘드니까 가운데다가,
이렇게?
그게 더 힘들지.
가운데 파가지고 구석에다 부어갖고 하면 되는데. 응. 힘드니까.
어, 했다, 했다, 했다. 응.
됐어, 언니, 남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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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부어.
안 돼, 언니. 다 붙지 마. 아니, 냅둬.
아, 알아.
아니, 그게 아니고, 엄마.
왜?
응.
겉절이 할 것도 좀 있어야 돼.
응.
이거 속에다가 그거 좀
다 버린대?
알았어. 그럼 남겨.
남겨놔야 돼.
응.
그래?
이것을 빼놓을 건데 모자르면 겉절이 다 양념 다시 해야 돼.
그, 이 가운데도 했다가 한번 빼, 빼자. 그 양념이 한쪽, 한쪽 뭉쳐있어, 지금.
좀 성에 좀 부어야 되잖아. 얼마큼 부어야 되겠다, 이렇게.
아, 그 나도, 아,
가운데에서 한번
아니, 그냥 냅둬, 언니.
놔뒀다가.
돌리고,
그냥 냅둬, 냅둬.
이거
돌리고 가야 돼.
그대
육수 안 해?
어,
놔둬. 응.
이거 육수 안 해?
그냥 냅둬.
양념이 여기 엄청 많아, 이거 지금.
아니, 육수 넣을 건데 나중에 겉절이 모자르면 육수 다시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만 남겨놓으려고 하는 거야.
어.
왜냐면은 겉절이가 두 박스에서 다 겉절이 많이 먹는다며. 그래서.
응.
아니 근데 평은 좋아, 되게 좋았었어. 그래서 산 거야.
저들어서 조금씩만.
아, 이거 내가 이거 담아. 아, 진짜 배추 작네, 이봐.
응.
아니, 이거 너무 크지 않아? 이런 거는 칼 그거 하나 더 있지 않아?
아니야, 다 자른 거 그거는 담아줘 그냥.
그냥 이런 거는 큰 거 해?
응. 그 정도는.
이 속배기는 이렇게 빼놨어, 이거? 겉절이 하려고?
음, 어떤 거. 음.
이 통은 뭐야, 조그만 거는?
작년보다 팍 절여졌다. 응? 작년보다 팍 절여졌어.
그래, 물, 물 잘 뺐지, 지금.
그런가?
요번에 물이 잘 빠져서 그래.
김장도 진짜 그럼.
제덕이도 하는 거야?
작년에 맨날 해야지, 제석이. 일 년마다. 진짜 이봐. 시골 배추 같아, 이봐. 우리 옛날 춘천에서 담았을 때 이만했었는데.
그 조그만 떡이갖고 뭐 이제 김치통은 많이 들어가겠다.
어, 그러니까. 이것도 양념이 또 많이 들어가, 엄마.
그러면 양이 더 많이 들어가.
어, 어, 조그만 하면은.
이렇게 작아나마.
이거 어머니도 양념 진짜 많이 했었는데.
응. 에이, 거기 이렇게 크냐? 고런 잘못 먹으면 배 아파.
아, 안 그래도 형, 형, 얘네 아빠가 얘기하고만.
어?
아, 조심하라고, 먹으면서.
응, 예방, 고런, 고런 잘 먹으면 배 아파. 얘 소리를 줄여버렸어.
음, 뭐 하고 있어요.
당시 폐기가 바뀌게 됐어요. 폐기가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부결된 합의서 초안에 대해서 다시 십일.